자, 이십칠 학년도 Level 삼 일 단원 일 번 문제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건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조건을 먼저 쓸게요. 자, 삼의 에이제곱이랑 이십칠의 비제곱이라 되어 있죠. 맞죠? 이십칠은 삼의 몇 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 삼의 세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 삼의 에이랑 삼의 삼비가 어떻다는 겁니까? 똑같다라는 거죠. 맞죠? 근데 얘네 둘이, 얘네 둘 다 뭐가 된다고? 얘네 둘이 자연수가 된다라는 거죠. 맞죠? 그럼 A랑, A랑 삼비는 뭐가 돼야 돼요? 같다가 돼야 되고, 그리고 얘는 자연수가 돼야겠죠. 맞죠? 그럼 여기서 이제 나조건을 쓸 건데 에이분의 일 플러스 비분의 일입니다. 에이분의 일이랑 비분의 일. 저는 A를 B로 한번 바꿀게요. 그럼 얘가 어떻게 되지? 삼비분의 일에다가 비분의 일을 더하는 거죠. 그럼 얘가 얼마다? 그치? 자연수가 되는데 삼비분의 사가 되겠죠. 이해돼요? 삼비분의 사가 자연수. 그럼 얘가 B도 결국에 뭐가 돼야 된다? 자연수가 돼야겠죠. 맞죠? 그럼 여기가 얘도 자연수가 돼야 되고 삼비도 자연수, A도 자연, 아, A랑 삼비 자연수, 네, 삼비분의 사도 자연수가 돼야 되지. 맞지? 그럼 우리 여기 삼비분의 사 분자가 얼마다? 사다. 분모는 삼비죠. 그럼 여기 분모가 삼비가 사의 약수가 되면 되지 않을까? 맞아요? 삼비가 사의 약수가 되면 된다. 근데 이 B라는 친구가 자연수가 꼭 돼야 돼? 삼비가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죠. 맞지? 어. 그러면 이제 얘가 A랑 삼비가 일이 될 때가 있겠죠? 그리고 A랑 삼비 이가 되는 경우가 있겠죠? 우리 이거 뽑아내는 게 핵심이야. 삼비가 사의 약수가 된다. 삼비가 사의 약수가 돼야 된다. 이거를 뽑아내면 문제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러면 얘가 A가 삼비 이번에 뭐가 될 수 있다? 사가 될 수 있겠죠. 맞죠? 근데 여기 삼의 에이제곱 곱하기 삼의 비제곱이죠. 그럼 얘는 삼의 A랑 B를 어떻게 해야 된다?
더해야겠죠. 그러면 얘가 얘는 증가함수야, 얘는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증가지. 그럼 얘가 얘는 얘 구해도 돼, 얘 굳이 구해도 될까 안 구해도 될까? 얘 안 구해도 되지. 물론 구할 수 있으면 구할 수는 있어요. 근데 얘랑 얘를 보면 되겠지. 얘가 최대, 최대일까 최소일까? 얘가 최소가 되겠죠. 맞죠? A 값이 작고 B 값도 작을 거 아니야. 맞죠?
아, 이거랑 저거랑 똑같나?
어.
아, 예.
그리고 얘가 얘는 얘는 A가 사고 삼 비가 사니까 얘가 최대가 되겠죠? 이해돼요? 그럼 얘는 A가 일이고 B가 삼분의 일이죠? 얘는 A가 얼마다? 사고 B는 삼분의 사.
삼 번 됐어.
그럼 얘가 최대였으니까 P가 삼의 사제곱에다가 삼의 삼분의 사제곱 곱하, 곱한 게 되는 거죠. Q는요? 삼의 일 제곱에다가 삼의 삼분의 일을 곱한 거가 돼서 얘랑 얘랑 둘을 어떻게 하면 된다? 곱하면 그냥 끝난다. 어때요? 피큐 구하기 라고 쓰고 끝내줄게요. 죄송합니다. P 곱하기 Q가 아니라 P 빼기 Q입니다. 아무튼 P랑 Q를 어떻게 하면 된다? 하면 되겠죠? 오케이. 이해시 정지 부탁드릴게요. 가봅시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항 한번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선분 비씨랑 선분 디이가 어떻게 되어 있다? 평행으로 되어 있죠. 그럼 얘가 삼각형 에이디이랑 삼각형 에이비씨는 어떻다? 요거에 의해서 아, A, B, C랑 삼각형 A, D, E 얘 각 공유하죠? 자, 다, 다, 다시 얘 각도 공유하죠? 여기 얘가 D랑 비씨가 저기 평행이죠? 맞죠? 그리고 여기랑 여기 선분이 이거 평행하겠죠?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에이디는 뭐다? 닮음이겠죠? 그래서 그 닮음 성질을 이용을 하기 위해 닮, 닮음을 이용하려면 선분 디이 대 선분 비씨 얘죠? 그럼 얘가 선분 에이디 대 선분 에이비라고 할 수 있다 없다? 가능하죠? 그리고 얘가 선분 에이이 대 선분 에이씨도 된다 안 된다? 가능하죠? 맞죠? 그리고 얘가 삼각형 에이비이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삼각형 에이비이 넓이.
근데 얘가 지금 삼각형 에이디이의 넓이가 나왔죠? 맞죠? 삼각형 에이디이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 디이죠? 맞죠? 그리고 거기에 얘가 지금 원래 문항에서 보면 비스듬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스듬하게 되어 있어서 여기 수선의 발을 그려야 돼요. 수선의 발. 이 수선의 발 맞죠? 그럼 얘 수선의 발을 여기를 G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얘가 삼분 A, G가 곱해지겠죠? 맞죠? 그 다음에 얘가 삼각형 에이비이는 어... 여기를 잠깐만. 어? 어? 쏘리? 잠깐만 잠깐만. 죄송합니다. 수선의, 수선의 발을 다르게 그릴 수 있는데 삼각형 에이디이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삼각형 에이디이는 이렇게 되어 있죠? 맞죠? 그래서 얘가 다시 그 다시 그림을 그려드리면 A, D, E 맞죠? 그리고 얘가 A, D, E죠? 근데 얘가 같이 수선의 반을 공유하는 점이 있습니다. 점 E를 두고 여기 G라고 쓸 수 있죠? 그쵸? 아, H, H, H라고 쓸게요. H. 그럼 여기가 H가 되겠죠? 맞죠? 그럼 내가 다시 구하면 에이디 대 이에이치, 에이디 곱하기 이에이치가 되겠죠? 에이디, 이에이치. 삼각형 에이비이는 어떻게 되죠? 에이비랑 이에이치를 곱하는 거죠? 맞죠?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 에이비 곱하기 삼분 이에이치가 되죠. 근데 여기서 지금 어떻게 나왔죠? 에이디 대 에이비가 나왔죠? 이해돼요? 에이디 대 에이비. 그럼 얘가 삼각형 에이디이 대 삼각형 에이비이 이렇게 쓸 겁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삼각형 에이디이를 빌려 쓰는 거지. 맞지? 빌릴 수 있지. 삼분 에이디 대 삼분 에이비가 됩니다. 그럼 삼각형 에이디이가 이분의 일 로그 삼의 이죠. 그리고 얘가 삼각형 에이비이가 되죠. 이해돼요? 그 다음에 얘가 삼분 에이디. 삼분 에이디가 나왔나? 잠깐만.
에이디 대 에이. D랑 D 나왔죠? D 로그 삼의 육. 비씨 나왔죠? 맞죠? 그럼 얘가 디이 대 비씨로 다시 쓸 겁니다. 그럼 얘가 이분의 일 로그 삼의 이 곱하기 삼분 비씨죠? 맞죠? 그리고 얘가 삼각형 에이비이 곱하기 삼분 디이가 되겠죠? 그럼 최종적으로 삼각형 에이비이는 이분의 일 로그 삼의 이에다가 삼분 비씨를 곱하고 거기다가 삼분 디이를 나눠줄 겁니다. 맞아요? 얘가 여기로 가면 되잖아. 등시 그거 이항 하면은 나누기로 되잖아. 그럼 삼분 얘는 이분의 일 로그 삼의 이 곱하기 얘를 풀어줍시다. 얘는 로그 육의 육십사가 되죠? 로그 육의 육십사 나누기 삼분 뒤에는 뭐죠? 로그 삼의 육이 되죠? 그럼 얘를 풀어주면 이분의 일 따로 나오고 로그 삼분의 로그 이 로그 육분의 로그 육십사 곱하기 로그 삼의 로그 육이 아니라 로그 육의 로그 삼이 되겠죠? 맞죠? 그럼 여기서 어, 로그 삼이랑 로그 삼이 약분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팔에 이 로그 팔이죠? 약분 하면 되죠? 그럼 얘가 로그 육의 제곱분의 로그 이가 나오는데 잠깐만.
네? 이 로그 팔은 어디다가?
아, 로그 팔 그렇네. Sorry sorry sorry. 어. 그럼 얘가 이의 세제곱이지?
삼 로그.
삼 로그 이로 바뀌죠? 그럼 얘가 삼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가 제곱이죠? 얘가 다시 밑변을 쓰면은 삼 로그 보이니 여기? 오케이 오케이. 삼 로그 육의 이의 제곱이 답이 나오겠죠. 이해되나요?